음, 비트코인 분석에 앞서서 금일 미국에서 발표되는 경제지표를 한번 살-, 살펴볼 텐데, 뭐 최근에 다들 아시겠지만 어, 어느 순간부터 비트코인이 나스닥을 따라서 커플링으로 움직이는 성향이 강하고, 음, 비트코인보다 나스닥의 시세가 조금 더 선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많고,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증시기 때문에 매일 뭐 경제지표가 발표가 돼요. 경제지표 지표가 발표가 되고, 특히 경제지표 중에서 뭐 금일 칠월 이십육일 이십일 시에 건축허가지수 보시게 되면 별 세 개짜리죠. 일단 별 세 개짜리 지표 같은 경우는 파급력이 있고, 이때 뭐 통상 이전치, 그러니까 전월치 대비 이번에 발표되는 예상치가 거의 엇비슷한데, 이게 거의 대부분 엇비슷하게 나오긴 하는데, 이게 갑자기 틀어지는 경우가 있, 있고 갑자기 틀어지는 경우가 있게 되면 이 증시의 변동성이 폭발을 한다는 거죠. 폭발을 하고, 일단 오늘 발표되는 경제지표를 보시게 되면 일단 이십일 시에 별 세 개짜리 건축허가 건수, 그리고 이십삼 시에 신규 주택 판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별 세 개짜리인데, 중요한 건 오늘에서 내일 넘어가는, 오늘에서 내일 넘어가는 이십칠일, 그러니까 이십칠일 오전 세 시죠. 미국에서 금리 인상 발표를 해요. 금리 인상 발표를 하는데, 미국의 경제지표 중에서 가장 파급력이 센 게, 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다음으로 fomc 금리 결정이죠. 일단은 전해치가 오 점 이오 퍼센트인데 이번에는 연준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지금 올린다고 예상치를 했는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예상치지 이게 변동이 될 수가 있어요. 변동이 될 수 있고, 일단은 금리 인상이 발표가 되면 미 증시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단기적으로 순간 변동성이 폭발할 수 있다는 거죠. 해서 단기 포지션 매매를 진입하시는 분들은 일단 손절 라인을 꼭 잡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일단 뭐 금리 발표 순간에 변동성이 폭발할 수가 있고, 세 시에 결정을 하죠. 그리고 삼십 분 뒤에 fomc의 기자회견을 해요. 어떠한 이유에서 금리를 올렸고, 어떠한 이유에서 금리를 동결시켰는지, 어떠한 이유에서 금리를 내렸는지. 이 세 시에 안 움직이다가 세 시 삼십 분에 fomc 기자회견에서 움직이는 경우도 상당히 많으니까, 일단 포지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특히 단기 포지션, 레버리지를 올려서 받게 되면 위아래를 흔들면서 주가 갑자기 위로 튀었다가 밑으로 쭉 빠지는 경우도 있고, 밑으로 쭉 빠졌다가 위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음, 나스닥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또한 변동성이 폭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고 일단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차트를 잠깐 분석해 보자면, 일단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 저항대가 너무 강해요. 실질적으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횡으로 움직이는, 이 횡상으로 움직이는 저항대가 너무 강하다라는 거죠. 다들 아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고점에서 하락하던 비트코인 시세가 한번 브레이크가 걸리고 나서 반등을 시도를 했죠. 반등을 시도를 하고 나서 여기서 올라갈 것 같았으면은 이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 했어야 됐죠. 하지만 강했던 지지 라인이지만 보시게 되면 고점에서 비트코인이 급락을 하다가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단기 반등을 시도를 했지만 이 지지라인이 무너지면서, 자, 지지는 이탈되고 나선 저항으로 바뀌어요. 여기서 정확히 에프엠대로 지지, 강했던 지지라인이 무너지니까 단기적으로 이탈했다가 되돌림 저항을 맞고 현재 원형 바닥형으로 지금 처음 올라오는 구간이죠. 그래서 그만큼 저항 라인이 강한데, 일단은 일반적으로 중요한 재료가 있지 않은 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돌파하기 힘들어요. 실질적으로 한 번에 돌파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특별한 재료가 없지, 있지 않는 이상. 해서 현재로서는 제가 보기에는 마찬가지로 단기 삼십 분 프레임으로 쪼개서 보시게 되면 단기 박스권이 무너졌어요. 실질적으로 이 보시게 되면, 자, 현재 견고하게 장기의 고점에서 고가 놀이를 하던 이 박스권의 흐름이 무너졌다라는 거죠. 통상 박스권이 무너지게 되면은 이 박스권의 한 폭만큼 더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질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 박스권, 이 견고했던 박스권이 무너지게 되면 통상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이루다가 무너지게 되면 박스권 한 폭으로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물론 반대로 위로 돌파가 됐으면 이 박스권 위로 상단으로 한 폭의 상승폭만큼 올라갈 수도 있었겠지만, 현재 이런 식으로 뭐 위로 돌파가 됐었으면, 위로 박스권 돌파가 됐었으면 위로 박스권의 한 폭이 더 상승할 수 있었겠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횡으로 움직이는 횡 저항대가 너무 강하다라는 거죠. 즉 비트코인 가격에 있어서 주가가 추세가 바뀌었던 강한 저항 라인인 거죠. 단기적으로 이쪽 저항 라인이 뭐 살짝 돌파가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막 단기 급등이 나와서 뭐 오늘 금리 발표를 해서 단기 급등이 나와서 뭐 여기를 친다고 하더라도 위로 저항이 또 있어요. 실질적으로 여기 저항이 또 붙어 있죠. 실질적으로 저항이 또 붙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나스닥의 위치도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너무 고평가가 되어 있고, 일단 나스닥 차트도 분석을 해드릴 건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지금 많이 상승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나스닥이 쇼크를 받고 밑으로 밀리게 되면, 나스닥이 쇼크를 받고 밑으로 밀리게 되면 비트코인 또한 밀릴 가능성이 높다. 왜? 현재 지금 나스닥과 비트코인을 전체적으로 지금 커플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거의 one way로 상승을 했죠. 조정폭이 약간 있긴 했지만 십이월 기점으로 상승을 했죠. 나스닥 또한 십이월 기점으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과 똑같이 지금 상승을 한 상태라는 거죠. 상승을 한 상태고, 나스닥 또한 지금 되게 중요했던 저항 라인에 걸려 있고, 저항 라인에 걸린 상태에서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비트코인 또한 연동성으로 커플링 조정이 들어올 수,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왜? 커플링으로 상승했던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나스, 나스닥과 같이 작년 십이월부터 커플링으로 상승했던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나스닥이 현재 고점 라인에서 오늘 금리 발표 이슈로 만약에 추세가 밑으로 하방을 꺾인다 라고 하면 비트코인 또한 밑으로 단기적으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대 포지션은 매수보다는 반등 시 매도로 받아내는 게 맞다. 반등 시 매도로 받고 추세가 단기적으로 꺾이는 걸 보고 매도로 받는 게 맞다 라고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조정 파동이 어디까지 들어올 가능성이 높느냐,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조정 파동이 어느 구간까지 들어올 가능성이 높느냐. 자, 보시게 되면 일단은 뭐 물론 이 비트코인이 조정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아직 상승 추세는 꺾인 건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외곽 추세가 잡히죠. 자, 외곽 추세가 잡히는데 일단은 이 하락 추세, 하향했던 하락 추세를 여기서 돌파를 했죠. 자, 돌파했을 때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거래량 장대 양봉으로 바로 돌파를 시키고 나서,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시키고 나서 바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갔죠. 치고 올라갔는데 물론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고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되고 이런 식으로 뭐 계속 상승을 할 수도 있는데, 통상적으로 더 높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저항 라인이 돌파가 된 다음에 어느 정도 상승했다가 조정 파동이 들어오고 나서 이 저항이 지지로 바뀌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더 단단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이 하락 외추세도 돌파를 하면서 하락 외추세 돌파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이 계속 올라갔죠. 바닥에서는 이 상승의 저점이 올라가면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렸죠. 자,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추세선 라인이 잡혔다라는 거죠. 자, 이 파동은 시장에서 말하는 삼각수렴 파동이에요. 삼각수렴의 상단을 돌파를 했다는 거죠. 자, 삼각수렴의 상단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의 상단을 돌파했기 때문에 돌파한 후에 조정, 상승을 했다가 조정 파동을 거치고 확실히 저항에서 지지로 바뀐 다음에 어, 저항에서 지지로 바뀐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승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자, 삼각수렴의 거의 수렴 지점에서 만약 반대로 했었으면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빠질 수 있었겠죠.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을 조정 파동 갔다가 만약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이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서 빠졌다가 저런 식으로 되돌림 저항을 받고 이런 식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았는데, 일단은 위로 돌파를 했다는 거죠. 위로 돌파를 했지만 너무 강하게 끌어올렸고 현재 횡상으로 움직이는 저항 라인이 너무 강하다. 또한 십일월부터 나스닥과 커플링으로 움직였던 비트코인이고 현재 나스닥 또한 위에서 누르는 힘이 강하다. 해서 나스닥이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비트코인 또한 어느 정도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시고, 일단은 비트코인은 매수보다는 매도 쪽으로, 또한 매수를 기다시, 기다리시는 분들은 음, 눌림 조정 파동 이런 식으로, 뭐 제가 현재 보는 관점으로는 이런 식으로 조정 파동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삼각수렴을 자, 저런 식으로 지금 삼각수렴을 움직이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지금 현재 돌파를 했고 삼각수렴 조정 상단을 돌파를 했고, 자, 조정 파동이 만약에 매수를 들어간다 라고 하시면 이 조정 파동의 되돌림 지지, 삼각수렴의 되돌림 지지 구간에서 매수를 잡고 이 반등을 노리는 게 맞다 라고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금리 인상 발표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새벽, 그죠? 오늘 이 금리 자 세 시, 세 시 삼십 분 이 사이에 뭐 나스닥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변동성이 폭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구십 퍼센트 이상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이 세 시에 금리가 결정되는 이 순간에도 움직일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이 기자회견 어떤 이유로 금리를 올렸고 어떠한 이유로 금리를 내렸는지, 어떠한 이유로 금리를 동결시켰는지 이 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세 시에 변동성이 폭발하면서 세 시 삼십 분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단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오늘 긴장을 하셔야 되고, 일단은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매수보다는 매도 쪽이 낫다, 반등 시 보시고 일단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